뒤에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 차 멈춰 있는 줄 알고 열어.
그랬더니 자기가 사달라 했는데 아빠 거절했대. 그래서 아, 그래.
응.
나도. 근데 아빠는
오, 예쁘다.
음.
날씬하셔서 다 예쁘시겠는데.
누가요? 아, 맞아. 아.
장난이시죠?
착각했어, 착각.
장난기가 많으시.
오, 저거 괜찮은데?
오, 진짜 예뻐요.
저를 왜 찍어, 저를.
유튜브. 세정이가 유튜브 한다고 했어.
리액션 고장 나는데? 음.
가로 사진, 아니 세로 사진 찍어줬어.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은 거야?
이런 걸로.
생각보다 세정이가 말라 보이네.
이거 도전해볼 만한데?
<laughs> 난 1, 2번. 팔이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거울 한번 다시 보시고.
오, 어때요?
나도 1, 2번이 낫다.
어, 귀여워. 공주 같아. 공주님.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공주님.
왜 저래?
어, 근데 이것도 예쁘다.
음. 과해, 과해.
볼수록, 아, <laughs> 알아. 야, 이거 제부가 이 드레스 너무 예쁠 것 같아.
그거? 캉캉 스타일이요?
네, 여기 이 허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저희가 그 드레스는 옛날 거라 지금 아마 없을 것 같고 이런 캉캉을 원하시면 보여드릴 수는 있거든요.
아, 진짜요?
어?
이게 더 메인이에요. 이게 더 메인이에요.
난 이쪽이 더 메인이었는데.
아, 그러면은, 네.
아, 허리띠?
잘록해 보이는.
근데 워낙 체형이 날씬하신 체형이어서 뭘 입어도 디자인이 다 그렇게 나.
아.
<laughs> 왜?
표정 왜 그래?
아니야, 좋아서, 좋아서.
왜 그러시?
너무 바쁜 것 같아, 이 유튜브 촬영.
머리를 갑자기 묶어서 그런가?
아, 뭔가 세정이는 마음에 안 드나 보다.
하겠습니다.
이건 좀 아니지. 나도 안에서 아니라 했어. 말해.
1, 2, 3번이 더 예쁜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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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휴, 깜짝이야.
여러 가지 느낌으로 다양하게 찍으실 거니까.
뭐가 더 이거랑 저거랑.
오.
아니, 사진으로 찍어서 봐야 될 것 같아. 사진 느낌을 알아야 되니까.
우리가 계속 좀 보고 있거든?
응.
나는 아까보단 이게 더 거울로 보이게 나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네.
오,
봐봐. 오, 머리를 푸니까 좀 달라 보여.
이것도 화려해서 괜찮은.
나는 옷 갈아입고 나와서 사진 한번 볼게요.
네가 너무 대두 같아가지고 안 예쁘다?
어, 어,
근데 <laughs> 여기 이걸 하니까 어깨가 조금 더 이렇게 볼륨이 살아서 이렇게 했을 때 예뻤어.
어, 어.
그리고 이 머리가 진짜 예쁘더라.
아까 해주셨어.
인어공주 같아. 오, 나왔다.
오, 배우 같다.
아, 나는 맨날 입는 옷인데, 그냥?
그러니까 맨날 입는 옷이라서. 검정 색깔 입게? 흰색 아니고?
아니, 이거 주셨어.
아.
여기에 보타이 저희 종류별로 있고요.
네.
챙겨드릴 거예요.
오, 여기서 블랙을 안 빌리고 색깔 있는 거 빌려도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래서 내가 색깔 있는 걸 빌리라고 한 거야.
집에 뭐 색깔 여러 개 있으니까.
아, 그거는 안 튀는 색이잖아. 그러면
나 베이지 정장도 있어.
그거 화이트 한번 입어봐.
저희는 화이트밖에 없어요. 근데 완전
아, 화이트 이상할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좀 옛날 느낌.
아,
그렇게
화이트 누가 입어? 자꾸 너무 화이트 얘기하잖아. 닫아주십시오.
일단은 해드릴까요? 이걸로? 일단 이걸로 체크해드릴게요.
닫아주십시오, 얼른.
그리고 깔끔하게 면도 해주시는 거, 그리고 헤어는 일주일 전에 좀 커트 해주시는 게 좋고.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그 아까 머리 대충 해주셨는데 그 헬퍼 이모님이 그 정도의 머리는 만져주실 수 있는 건가요?
네. 보통은 뭔가 좀 전문적으로 만드셨으면 좋겠다 하시면 요즘은 헤어 변형을 부르시는 편이고, 헤어 전문이 아니시니까 그래서 뭐 반묶음, 포니테일, 번 정도까지는 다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드레스 아직 안 고르셨죠?
대충 골랐어요. 근데 오늘 아,
바로 얘기해 주셔야 되는 요거, 네.
네, 여기 이거 추가된 거랑.
세 번째로 긴팔,
이거였어요. 네.
아, 맞아, 맞아. 세 번째로.
이렇게 세 벌 맞으세요?
네.
유색은 따로 진행 안 하시는 거죠?
네.